진료실에 제가 앉아 있다가 죄송하지만 딱 들어오실 때부터 아, 이제 좀 요런 거 안 좋겠구나 딱 느껴지는 분들은 결국은 어쩔 수 없어요. 둘 중에 하나예요. 너무 과체중이신 분들, 배가 많이 나오거나 아니면 그 반대로 너무 과하게 살이 좀 마르신 분들. 디스크 협착증 개 섞어라 빵빵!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여름을 맞이해서 벌써 다이어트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간혹 어떤 곳에서는 다이어트가 허리나 뼈 건강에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네.
일단 체중 감소가 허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이죠.
네, 맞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이게 오늘 이제 여쭤보시는 게 이제 뻔한 주제일 수도 있지만 당연히 이제 과체중은 아무래도 여러 건강에 다 이제 좋지 않죠. 특히 이제 허리 디스크에도 이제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는 체중이 올라가면 그만큼 허리에 들어가는 이제 부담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디스크 초기다, 허리가 좀 아팠다, 내지는 진단을 안 받았어도 본인한테 좀 만성으로 허리가 좀 아프신 게 있어요. 아직 병원은 가보진 않고. 그런 경우에 체중만 빠져도 그냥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결국 디스크라는 게 뼈와 뼈 사이에 쿠션 역할을 해주는 물렁뼈인데 당연히 수직 방향으로 이제 힘이 더 걸릴수록 더 튀어나오잖아요. 튀어나오면 뒤쪽에 있는 신경이 자극이 되고 그것 때문에 이제 더 아픈 거죠. 그러니까 수직으로 눌리는 힘이 좀 줄어들면 당연히 튀어나온 디스크도 조금 압력이 줄어들어요. 그럼 당연히 덜 아프고. 너무 이제 단순하죠. 그러니까 체중이 많이 늘수록 그것 때문에 하중이 이제 늘어나면은 디스크 내 압력이 찌부러지면서 올라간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몸에 지방이 이제 많아지면은 그것 자체로도 디스크가 악화가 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디스크가 더 물리적으로 튀어나오진 않아도 늘 말씀드렸죠. 디스크라는 거는 신경을 누르면서 그 주변에 생기는 염증 때문에 아픈 거거든요. 근데 염증이 우리 몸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떤 디스크 주변의 염증들도 굉장히 더 심해지고 악화가 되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우리 몸에 지방이, 물론 지방이라는 것도 에너지원이 될 수 있고 그렇긴 하지만 너무 과한 지방이라던가 오래 축적된 지방은 결국은 그 지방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화학 물질들, 사이토카인이라는 이제 염증성 물질들이 이제 나오는데 그것 때문에도 이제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에 여러 장기에 영향도 주지만 척추도 예외가 아니에요. 척추, 허리 디스크 쪽도 지방세포가 너무 많아지면 그로 인해서 이제 염증이 심해집니다. 한마디로 MRI상 똑같이 사진을 찍었는데 디스크가 튀어나온 정도가 비슷하다 하더라도 몸에 지방이 많으신 분들과 적은 분들의 실질적으로 주관적으로 느껴지는 통증은 몸에 지방이 많은, 축적된 지방이 많은 분들이 염증에 더 민감해지고 증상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말은 다이어트를 해서 지방을 빼면 디스크가 좀 있다 하더라도 통증이 없어질 수 있고 많이 줄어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개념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특히 우리가 살이 찌면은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복부 비만이잖아요. 복부 비만? 그게 제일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은 몸의 균형이 깨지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체중이 쏠리게 되고, 그 체중이 쏠리면서 디스크 내 압력이 또 올라가지만 그거를 막기 위해서 균형을 또 맞춰야 되잖아요. 배 쪽으로 체중이 쏠리면 그걸 막기 위해서 이제 뒤로 이제 젖혀지게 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올바른 자세 교정으로 젖혀지는 게 아니라 과한 로딩이 걸리면서 이제 허리에 부담이 되는 거죠. 그때 이제 생기는 게 허리 신경관 안에서 그 관 하나하나를 잡고 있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황색인대. 황색인대가 정상적인 인대는 얄쌍하고 탄려 있고 되게 부드러운 건데, 이게 몸의 균형이 깨지다 보면은 그거를 지지해 주느라고 얘네들이 너무 힘을 써요. 힘을 쓰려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굳은 살이 배기겠죠. 그러면서 이게 튀어나오면서 협착으로 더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굳은 살이 신경 내경 안쪽으로 들어가서 신경을 누르는 게 협착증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디스크도 안 좋아지고 협착증도 황색인대가 두꺼워져서 더 안 좋아질 수 있고, 아무튼 너무 안 좋죠. 이게 과체중은 항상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면 좋기는 한데, 그러면은 다이어트를 또 너무 많이 하는 거가 좋을까요? 그것도 안 되겠죠. 왜냐하면은 안 먹고 운동만 너무 과하게 하신다거나 체중을 너무 과하게 뺀다거나, 우리 체중을 빼는 거는 보통 건강하게 빼는 경우는 일주일에 한 1kg 정도, 0.5에서 1kg 정도씩 빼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기준으로 보면 한 4, 5kg 정도 빼는 목표로 해서 요렇게 빼 가시는 게 좋은데, 너무 과하게 이제 빼면은 근육도 같이 빠지게 돼요. 그러면 허리를 잡아주는 힘이 적어지니까 당연히 디스크가 허리 통증이 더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식사를 잘 못 하시고 이러면은 우리 몸에 이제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칼슘이나 뭐 비타민 D나 이제 마그네슘이나 이런 것들이 영양소가 이제 결핍이 되면 당연히 또 허리 건강에 좋지는 않죠. 그래서 모든 것들이 이제 좀 중용을 좀 잘 지켜야 되는데, 진료실에 제가 앉아 있다가 죄송하지만 딱 들어오실 때부터 딱 뵀을 때, 아, 이제 좀 요런 거 안 좋겠구나 딱 느껴지는 분들은 결국은 어쩔 수 없어요. 둘 중에 하나예요. 너무 과체중이신 분들, 배가 많이 나오거나 아니면 그 반대로 너무 과하게 살이 좀 마르신 분들, 이런 경우가 이제 허리 건강에는 다 안 좋아요. 그래서 항상 중용을 지켜야 되고, 반드시 체중 감량, 과체중이신 분들은 체중 감량이 꼭 필요하다. 어떤 치료를 하더라도 그 선행 치료 아니면 치료 이후에도 체중 감량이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시술 수술 받으신 분들은 치료 받고 나서 오래 기간 둘 게 아니고 3개월 내로 한 7, 8kg 빼는 거를 항상 강조드리거든요. 이게 뭐 계획이 너무 늘어지면 안 돼요. 6개월, 1년 이렇게 가면 안 되고 3개월 내로 7, 8kg를 빼야 된다. 그거를 목표로 좀 조절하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디스크 협착증 개 섞어라 빵빵!